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여러분. 수학 듣기 평가 통계를 오락의 단계처럼 출제 범위는 11단계부터 16단계까지의 내용입니다. 총 문제는 1번부터 6번까지입니다. 11단계부터 16단계까지의 강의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 내리라고 했습니다. 1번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 내리십시오. 1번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 내려보십시오. 1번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해 보십시오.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해 보십시오. 강의 시간 기준입니다. 선생님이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 내리는 것이 강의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0가지 세드리겠습니다. 1번 히스토그램을 편하게 정의 내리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번입니다. 2번은 히스토그램을 정의 내리는데요. 선생님이 수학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의 내려주십시오. 2번은 히스토그램을 정의 내리는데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얘기한 구체적으로 조금 더 수학적으로 조금 더 완벽하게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정의 내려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강의 기준입니다. 2번 히스토그램의 정의를 수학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의해 주십시오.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 1번과 2번을 적을 때 1번은 간단하게 그냥 정의하시면 되고 2번은 히스토그램을 적을 때 가로축에는 어떻게, 세로축에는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인 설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2번은 가로축에는 어떻게, 세로축에는 어떻게 이런 구체적인 표현이 들어가면 됩니다.
강의 시간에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번. 3번은 선생님이 세 가지를 물을 겁니다. 세 가지를 답하시면 됩니다. 3번의 첫 번째 질문입니다. 3번의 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에서 직사각형의 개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직사각형의 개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1번 히스토그램에서 직사각형의 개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1번 직사각형의 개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1번 직사각형의 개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2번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2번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2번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3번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3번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의 3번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3번은 세 가지 질문에 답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3번의 1번은 직사각형의 개수가 의미하는 것, 3번의 2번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의미하는 것, 3번의 3번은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의미하는 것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4번 히스토그램의 특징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서술하십시오. 총 4가지를 다 적으면 만점입니다. 히스토그램의 특징, 강의 시간에 얘기한 4가지를 이야기하면 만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히스토그램의 특징, 강의 시간 기준입니다. 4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히스토그램의 특징 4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히스토그램의 특징 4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30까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힌트를 조금 드린다면, 4번의 힌트를 조금 드린다면, 히스토그램은 도수분포표보다 도수의 이거를 쉽게 알아볼 수 있고, 도수분포표보다 도수의 이거를 쉽게 알아볼 수 있고, 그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두 번째는 직사각형의 넓이에 대한 것, 세 번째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에 대한 것, 세 번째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에 대한 것, 네 번째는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넓이는 무엇에 정비례하는지 요것과 관련된 내용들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5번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강의 시간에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얘기했고 이 정의에 추가적인 설명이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도수분포파의 다각 5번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만 적은 학생은 선생님이 5번 만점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만 적은 학생은 5번을 반점만 5번을 반만 맞았다고 처리하겠습니다. 추가 설명을 학생은 추가 설명까지 한 학생만 전부 맞은 걸로 처리하겠습니다. 5번 도수분포 다각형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그리고 정의 밑에 추가적인 설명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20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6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두 가지를 적으십시오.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두 가지를 적으십시오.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두 가지를 적는데 그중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무엇과 같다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무엇과 같다는 얘기를 해야 되고, 나머지 한 개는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설명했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청각, 촉각이 아닙니다. 청각이나 촉각, 미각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면 무엇인지 알 겁니다. 강의를 잘 보신 학생은. 6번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두 가지를 적어주십시오. 강의 시간 기준입니다. 15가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자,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